자, 이 반원에 관련된 문제, 이 녀석은 고등학교 때도 진짜 내신에 나오는 문제고요. 첫 번째, 세 가지로 갑니다. 선분의 개수. 두 번째, 직선의 개수. 문제의 배경은 똑같습니다. 마지막 물어보는 것만 다른 거야. 세 번째, 삼각형의 개수. 자, 선분의 개수는 어떻게 할 거냐? 선분이란 선분의 결정 조건. 점 두 개. 점 몇 개 있죠? 어, 여덟 개 점이 있대. 점 두 개 고르면 되겠지. 그래서 팔 곱하기 칠 나누기 이 곱하기 일. 사, 칠, 이십팔. 뭐 끝났어요. 근데 직선은 직선의 결정 조건도 똑같단 말이야. 그래서 이십팔로 하면 돼. 그런데 문제가 있어. 무슨 문제가 있냐? 자, 선분 에이비나 선분 에이씨나 선분 에이디, 선분 에이이를 생각하면 전부 다 길이가 다르니까 이건 다른 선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지. 그런데 직선 같은 경우에는 직선 에이비를 생각해봤자 쭉 긋는 거야. 직선 에이씨를 생각해도 쭉 긋는 거예요. 직선 에이디를 해도 쭉 긋는 거고 비디를 해도 쭉 긋는 거니까 이 에이, 비, 씨, 디, 이로 만들 수 있는 직선은 몇 개? 한 개밖에 없단 말이야. 근데 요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어? A, B, A, C, A, D, B, C, B, D, A, E, B, E, C, D, C, D 다 있단 말이야. 다 빼야지. 즉 이 다섯 개의 점을 가지고 두 개의 점을 선택한 걸 일단 전부 다 제외를 하자라는 겁니다. 그럼 다섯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다 제외를 하자. 즉 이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는 경우, 두 명을 뽑는 경우는 제외를 하자. 이때 이걸 몇 개 취급해야 돼? 한 개는 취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오케이? 몽땅 다 빼면 안 돼. 하나는 생각해야 되니까. 그래서 얘가 계산하면 십이거든. 그래서 열아홉 가지의 직선을 만들 수 있다. 아시겠죠? 요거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게 기본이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고, 삼각형의 개수란 점 몇 개가 필요해? 세 개. 그럼 여덟 개 중에서 점 세 개를 뽑는 경우, 여덟 명 중에서 세 명의 대표를 뽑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점 세 개 이렇게 고르면 삼각형이니? 아니죠. 즉 일직선상에 있는 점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는 경우는 제외시켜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다섯 개에서 점 세 개를 골라주는 경우, 다섯 명이 있는데 대표 세 명을 뽑는 경우는 제외시켜야 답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오십육 빼기 십, 그래서 사십육이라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네요.